시골이나 전원 생활을 경험해보진 않은 그 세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아파트 문화에 상당히 익숙해요. 그리고 아파트가 이게 살기 편하고 그 대신에 이제 주상복합은 살긴 싫고요. 일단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베란다나 테라스 같은 곳도 있고 그래서 그런 그 문화에 좀 익숙한 세대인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이제 아마 저보다도 더 이전 세대가 가지고 있는 뭐 집에 대한 개념하고는 전 좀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집이라는 거는 어쨌든 내가 남자한테는 이제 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운명이니까 일에 대한 부분을 이제 집에 와서는 다 내려놓고 이제 재충전할 수 있는 것이 집이 가진 개념이 가장 큰 개념이었고요. 지금은 이제 아기가 이제 두 명이 이제 생겼으니까 그런 재충전의 개념은 이제 많이 희석이 됐죠. 오히려 바깥에서 조금 더 <laughs> 재충전을 하고 운동을 한다거나 그렇게 하고, 이제 집에 와서는 아기들이 크는 모습을 매일매일 이제 본다라는 게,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집에 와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이죠.